야, 없어.
보신 적 있나요?
부들부들. 제재 미션 성공!
GG.
많이 중계. 5세트 대결 대자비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자, 이렇게 좀 위기 순간에요. 예, 승부를 거는 승부사.
승부사 하면은 또 이제동이죠.
어? 나가 있으면.
나가 있으면은 thank you죠.
나와요, 나와요. 야, 뒤로 히드라.
이거 약간 빈집털이성으로도 갈 수 있고 저 안 나옵니다.
네, 여기 언덕까지 나오나요? 네. 여기 함정일 수도 있다.
변현제가 되게 오늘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뮤탈 나오면 zealot이 일단 뛰어나가니까 그걸 이용해서 저글링들이 빈집 터는 뭐 그런 것도 생각할 수 있겠고 좀 보통 때 보기 힘든 그런 그림 볼 것 같습니다.
네. 추가 캐논까지 짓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 보죠.
네.
여기 먼저 깨야죠. 예, 깨고 한 방, 두 방, 세 방이면
뮤탈인 거는 확실하게 인지했습니다. 앞마당 probe 뺄 생각하고 본진 캐논을 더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해요.
네, 일꾼 좀 씨를 말려야 되는데.
네.
예, 이거 zealot 뛰어야 정상이거든요.
네. 자, 위로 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캐논
네.
근데
두 개가 좀 지어져 있어요. 여기 저글링들.
저글링들이 빈집성으로 캐논 깨러!
캐논.
오, 와, 저 zealot 하나.
아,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여기 zealot 하나가.
네. zealot 하나가 생뚱맞게 서 있었고
네. 자, 그럼 여기는
어?
캐논.
저 이거 빨리 못 끝내면 그냥 저그는 그냥 서서히 말라 죽습니다.
네.
네, 하나쯤 터졌죠?
근데 scourge를 다 써서 이게 또 약간 애매하게 흘러가면
하나? 네.
어?
저 추가 뮤탈 와요.
뮤탈 많아.
자, 저그는 이걸로 끝내야 돼요.
끝내야죠.
끝낼 수도 있고요.
네.
왜냐면 본진부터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들어오는 zealot 숫자가 지금 많거든요.
아, 이거 scourge 한 쌍.
아, scourge 한 쌍이 진짜 아쉽긴 한데 Probe가 아닌데
터졌네? 없네?
화력으로!
화려워. 저 눌러요.
이거 뮤탈에 털려요.
보세요!
야, 뮤탈에 털립니다.
잡았다, 잡다. 네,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이거는 못 막았어요.
하나, 이건 진짜 이런 승부사. 이건 나가죠. 예, 저글링 있죠.
이거는 이제 예, 뮤탈 저글링이 이거 못 막았죠.
뮤탈이 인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뮤탈이라고 해요. 네, 하나씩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와,
아, 뮤탈 GG
역시 승부사 잘해. 위기 순간 이제동 GG 미션 성공! 보셨습니까? 항상 이런 위기에
이거 이긴 거고, 지금 두 판 이겼고, 킥백 이겼고, 도발 컨 잘했으면 이겼으니까 4대 1이네 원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싸우긴 했거든요, 여기서.
네, GG 미션 또 성공!
GG. 아, 만신.
역시 춘심 만신이 돌아왔습니다.
네.
뭐야 이거. 뭐 한 번 꺾으니까 개안네 게임이. 아니 뭐 올인만 할 줄 아나?
할 수 있잖아.
어?
믿고 있었다고.
아니 뭐 그냥 한 번 꺾으니까 뭐 게임 이겼네. 아 잠깐만 5대1인데. 아 원래 이거 5대1인데 진짜. 아.
테크도 늦고, 오, 이게 정면은 캐논으로 막으면서 뭐 zealot 하나 더 있다고 지금 도움 안 되거든요.
네, 자 들어가서 한번 좀 점수 한번 해봐요. 자, 그럼 여기서 둘, 둘, 두 개 끊어내고요.
자, 여기서 점사 2개 남았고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자, 한탄 뒤로 빠집니다.
와, 저그로선 일단 외곽 건물들을 다 부수고 있고, 이게 테크를 올렸는데 거기서 나오는 유닛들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요.
네, 추가 히드라 오죠. 이거 공업 안 되나요? 네, 네, 자 그럼 여기는
이거 저그 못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캐논 하나요?
One cannon?
자, 캐논 하나. 지금 이게 기회입니다. 제가 보기엔 요게 기회인데
네, 히드라 또 왔어요. 제가 정가죠.
아무것도 모른 채로 이긴다?
네, 그냥 들어가고 캐논, 캐논, 캐논.
캐논.
깼어요?
캐논 하나.
추가 오죠?
저 아래쪽에 2, 3, 4 캐논 완성되면은 이거는 못 뚫는 거고요.
자, 건물 깼어요? 하나 완성되네.
예, 이건 예, 다크가 와서 막아야 되는데 overlord도
네, 히드라 더고 이거 승부수입니다. 지금 히드라 더 와요.
네.
있고, 아 문제네 이거.
추가요. 깼어요? 또
뚫렸어요.
아니 그냥 오는 거에
깼어요?
뚫렸어요.
뚫린다고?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야!
그냥 오는 거에?
가요, 그냥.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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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게
야, 뭐야, 이게 만신 뭐야?
저는 이거 변현제의 승리 가능성 높게 봤거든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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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자, 히드라 이거 다크라도 나와야 되는데 저 캐논 하나만 깨지면은 일단 앞마당은 날아갔어요. 무조건 날아갔습니다.
뭐야?
아 다크는 가는데
아, 이거 태우느라, 이거 태우느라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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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근데 overlord.
아, 병력이 부족해요. 야, 이게 만신입니다.
GG!
GG!
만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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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신.
만신, 만신, 만신.
아 미쳐야 돼.
와.
스가잉. 언제나 한 방이 있어 구발은. 아, 원래 그러니까 다 이겼으면 6대 1인데 지금 6승 1패인데. 아, 그럼 최소 6대 3이잖아 지금 따지고 보면.
이제동.
어? 센터 게이트다. Overlord.
이제동이요? 간다.
Overlord.
간다.
아, 이제동이면은 이거 알죠.
네.
왜?
만신.
근데 왜?
아니요, 저는
아니, 옆에서 조용히 콧물을 흘리고 계시길래.
아까 전에 맞추는 거에서 깜짝 놀랐어요.
네. 아, 감동.
예.
감동받았어요. 예.
울었죠?
저 울었어요.
네.
울어가지고 아유 지금 코 아까 전에 저 만신 만신 외치면서 지금 콧물이 나올 정도로
예.
아,
제가 울었습니다.
Overlord가 저쪽으로 가다가 아래쪽으로 가서, 예, 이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이 probe를 보겠다.
네. 야, 이거 지금 가요? 네.
어? 오늘 11합이고 99예요.
고고입니다. 정찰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요.
약간 이제 게이트가 조금 이제 그러니까 pylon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뇌 산자가 아니라
어? 뭐야, 12옆이야?
그러면은 일단
이건 구구죠?
<laughs>
지금 바로 채팅창에서 반응이 나오죠. 죽어.
끝났네. 와.
아니 뭐 그냥 그대로 표현하면 죽었다 이건.
예.
<laughs> 이렇게 이런 표현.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네.
네. 네. 12 옆이에요.
이걸 <laughs> 아니 이거를 그래서 진짜
12 밑. <laughs> 12 밑이에요.
이거 양심상 그래도 뭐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이거 어떻게 할래?
예.
<laughs>
네, 이게 자, 만신의 힘이
이렇게 되면 너무 잔인한 구도거든요.
전성기 때 이제동은 이런 거에도 안 죽었어요.
네.
네, 저는 그 경기를 중계를 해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센터 게이트를 했는데 12 옆,
예, 봤다.
12 밑이에요.
예, 99라고 볼 것 같아요.
12 밑, 12 밑.
<laughs> 예.
이게 밑 zealot 하나 갑니다. 여기서 이제 이제동 선수의 능력.
오, 2에는 2.
취소하는 능력을 보여줘야죠.
아, 네. 하나 지금 들어오고 이제 뒤에 두 개씩 오거든요.
이게 센터 구구라서 예, 상대방을 비둘기로 만들겠다, 쪼아 먹겠다 이런 뜻인데,
네, 센구구라. 네. 이제 저 crack colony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거는 당연히 여기는 못 지키죠. 그러면은 one hatchery <laughs> 저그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이거는 그러니까 남북 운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지금 남쪽과 북쪽을 따로따로 관리해주면서.
네.
아이고, 오히려 좀 센터에서 좀 오는 게 더 빠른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입구 쪽 틀어박아 놓고 센터에서 나오는 zealot으로 <laughs> 지금 보세요.
야, 너무 잔인하다 이거.
예, 되게 클래식하게 입구를 잡아놨죠.
네.
이거 드론으로 밀쳐야 되는데, 자, sunken 완성시키려면은 sunken이 너무 많이 맞았네요. 얘가 피가 철철 나네요.
야,
야.
딱 맞춤이네요 이게.
네,
네. 와, 이게 좀 세게. 어?
one hatchery가 됐어요. One hatchery 저그.
야, 이게 one hatchery죠?
네, one hatchery 저그.
야, 변현제 진짜 이게 승부사에. 아니, 3대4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센터 구구를 날린다고요?
야, 한 경기 지면은, 한 경기를 지게 되면, 만약 이번 경기를 지게 됐었을
예.
네.
경우에는 이제동에게 그 연승 도전권을 빼앗기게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와, 그런데 여기서 승리를 가져가면 4대4로 해서 이제 9세트 가는 겁니다.
네, 9세트가 진짜 재밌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
대담합니다. 저 같으면 3대 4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건 안 꺼낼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조심해서.
야, 이걸.
자, 저글링으로 zealot들 다 잡아먹고 어찌됐든 밀고는 가봐야죠.
네.
네.
여기 지금 내려오면서.
larva 모두 다 저글링으로 다 돌렸어요. 이거.
자, 저글링 지금 나와서 zealot 하나씩 지금 솎아주고.
야, 근데 저 zealot이 계속
야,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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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이거 약한 거. 야, 아픈 거.
약한 거. 근데 저글링이 다 죽어서 larva가 부족해서 two gate를 이기질 못합니다.
더 약해요.
예.
네, 인구수 15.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hatchery 하나로 두 개, 게이트 두 개를 이기는 건.
아니, 감옥이 됐습니다.
저희 셋이 여기 서 있네요.
<laughs> 우리 셋.
예.
예.
네. 이건 뭐 지금 셋이 달리고 있는데 피가 철철 납니다.
네.
캐논.
목이 탈만하죠. <laughs> 예.
네, 목이 탈만하죠 진짜.
네.
예, 저 안 먹던 지금 커피까지 좀 드시면서 그래도 이제 로우 칼로리 드시네요.
저칼로리
네.
건강 생각을 해야죠.
목이
칼로리가 몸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니 목을 예, 지금 목이
<laughs> 예. 예.
아유.
타시는 것 같은데 이런 모습 좀 오랜만에 이렇게 쫄리는 모습 좀
예. 이게
예.
오랜만이신 것 같아가지고.
예.
<laughs> 네, 많이 쫄리시죠?
예. 세상이 어떤 곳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아, 네.
바로 5분 전까지 만신이었어도 한 번만 틀리면 쓰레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아, 다른 신이죠. 네, 망신이죠.
예.
<laughs>
<laughs> 망신.
아니 분명 그렇게 잘 맞춰도 한
아, 우리 중계진의 망신.
<laughs> 망신이죠, 망신.
번만 틀리면 <laughs> 쓰레기통이야 바로.
만신은 무슨 만신은 무슨 만신.
아,
망신이죠, 망신.
아, 눈물 나 진짜.
아, 눈물이 날만합니다.
아, 지금 눈물이 나서.
이게
네.
이게 저희들 중계를 보면 인생사의 희노애락이 다 있어요.
네, 있어요 진짜.
이제동 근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본진 구석에다가 구석 hatchery를 지으면서 히드라 웨이브로 끝내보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어요 지금.
이제도 몰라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예, 성충형 슬슬 옛날 폼이 돌아오시네요.
네.
<laughs> 오늘 몇 개 틀리지도 않았는데.
<laughs> 어?
어?
캐논
어?
Cannon rush?
캐논 지으면
야, 지금 세 개가
Cannon 지으.
히드라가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야, 이거 과거 로스트 템플에서나 <laughs> 보던 입구 막기.
네. 음?
상대가 무엇을 선택을 하던.
아, 본다.
야, 봤어요.
아, 이건 슬슬 향기가 나죠.
지금 이거는 와.
캐논의 향기가.
네. 완전 지금 밀봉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꽃 향기가 나겠구나.
네, 밀봉까지 시키고 있어요.
네.
오늘 진짜 세게 세게 좀 들어가고 있고 좀 아프게 들어간 상황에서
히드라 나왔습니다. 뱉어야죠 바로.
네, 바로 침 뱉어야죠.
네, 원래는 좀 깜짝쇼 느낌으로 늦게 뱉으려 그랬는데
네. 자, 독인 이렇게 돌려주고 이거 지금 뚫어야 됩니다.
드론 튀기!
시간 없어서 빨리, 시간이
드론 밀치기!
예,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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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없어서.
드론 밀치기!
예! 밀어야지, 밀어야지, 밀어야지. 진행시켜. 자, 밀어야지, 밀어야지. 와야죠.
망실이냐 만실이냐!
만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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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신, 만신, 망신, 망신.
어? 저, 와, 근데 진짜 안 뚫리네. 캐논 지어지면 끝나요 이거.
자, 캐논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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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 달려들고 하나 때리고 있어요.
캐논, 캐논, 캐논 저거 저글링 하나 뭐야?
하나 깼어, 하나 깼어, 하나 깼어, 하나 깼어. 저기 하나.
하나가 깼어요. 하나
1저글링.
네.
깼고.
자, 이거 지금 해내고 있습니다.
자, 히드라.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캐논.
일단 나와. 캐논 하나 하나 여기 하나 오면 뒤에 저글링 밀어넣고 앞으로 밀어넣고 뒤에서 지금 지어지기 전에 지금 들어가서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좀 예.
캐논이 하나 하나가 아파요.
네, 저 하나가 예, 포지션.
포지션 싸움, 포지션 싸움.
자, 들어가고 에워싸고 좀 하나 깨자. 캐논 하나 깨자.
캐논!
캐논 하나 깨자.
자, 위쪽 캐논
좀만.
어?
완성되기 전에 자, 깼어요.
깼다, 깼다. 깼어, 깼어, 깼어.
뚫었어요. 뚫어.
자, 오고 좀 더 오고. 자, 위에 위에.
아, 근데 저 캐논, 저 좋은 위치 캐논 저.
아, 저 지어져 저 진짜. 아, 저 하나. 아. 아.
아, 무슨 이런 게임이 있습니까?
와.
끝장전에서.
아, 오늘 지금 처절합니다. 진짜 오늘.
아, 너무 부족해.
예.
자원 다 썼어요. 병력 뽑느라.
네, 좀 경기 지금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완벽하게 틀어막았고 캐논까지 하나 지어졌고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고요.
예. 흐름이 끊겼습니다.
네, 자원을 다 써버렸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그 흐름인데 인구수 3배 차이예요.
저그가. 네, 캐논 하나, 저 캐논 하나가 정말 너무나도 좀 뼈아픈 이런 위치에 있네요.
자, 이제도 네, 센터 게이트까지는 올리면서 99 예, 추가로 캐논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예, 이거 3개 올라가면은 못 뚫죠?
밀봉, 밀봉. 네, 와, 이거는 위에다가 지금 전기 펜스.
야, sunken 들어! Sunken 들어! 야!
아, 업그레이드할 돈도 없어서 취소했어 이거.
네, sunken으로 하나 이건 하나 밀자 하면서 보여줄 수 있는 거 전부 다 보여주고 있어요.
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지금 여기도 이 병력만
아, 근데 캐논 위치가 뒤로 살짝 늘어난 상태이고 갈 거라면은 지금밖에 없는데.
끌어내고. 네. 자, 여기서 하나를, 아, 저 하나를.
아, 저 캐논 갉아먹고 있어, 캐논.
네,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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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캐논 앞쪽에 있는 캐논, 또 위쪽 캐논.
아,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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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아,
드라군 형님 오셨다.
아, 왜 dragoon이,
이랑, 아,
<laughs>
아이고.
예, GG!
GG.
변현제 승리 미션 꽝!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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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줄건 줘. 줄건 줘, 줄건 줘, 줄건 줘, 줄건 줘. 와, 내 구발. 이래서 구발을 해야 돼. 방금 구발했으면 또 이겼잖아. 아, 진짜, 씨. 아, 진짜 구발은 무적이야, 진짜. 아, 신인데, 진짜 구발. 또 구발했으면 또 이겼네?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예, 보통 이게 데자뷰인데요.
또 구드론.
와, 봤던 장면.
One search죠?
네.
예, 선게이트.
One search.
와, 이게 좀 오른쪽으로 바로 오네요.
예.
앞마당만 보고 확인하고
가나?
예, 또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예, 적어도 프로토스 왼쪽에 있겠구나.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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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나? 없네. 가자. 아이고, 이거 가려고 하다 지금 봤어요, 크립을.
예, 장판 보고
그냥 가지.
또 구드론 바로 미야? 이러고 있겠네.
네.
말을 약간 더듬는 것 같죠?
아이고, 그러니까요.
<laughs>
예, 약간 좀 예.
예. 아, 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지금 오셔가지고 함께하고 계신데 그래도 임석천 해설위원이 항상 웃으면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원래 그 초심을 지금 다시 잃지 않으셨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예.
아, 초심.
그럼 오늘 저 예, 아까 전에 12,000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의 사랑 예, 다 이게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부터 생각하는 건데 구발 이제동 거의 다 이기지 않았나요? 맞아요.
네.
예, 거의 다 이겼습니다. 근데 초반에 많이 어려웠던 경기를 이겨냈어요.
그게 역전이 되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역전.
예, 되게 힘들게 출발을 해서 구발로 깔끔하게 가는 것보다 좀 힘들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오, 캐논 자리 뺏는 거,
예.
네,
캐논 자리 뺏었어요. 요 타이밍, 이 드론이 캐논 자리 한 타이밍 뺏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한 번.
이게 타이밍이,
오, 저거 아야, 드론!
또,
오.
와, 드론이 죽을 뻔했는데 이게 드론의 유산이에요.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드론이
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예.
캐논을 한 타이밍 뺏었기 때문에.
어?
취소했다.
자, 3저글링. 바로.
자, 바로는 들어갔고 드론이 해준 게 이겁니다.
됐다, 됐다, 됐다. 네, 친구들 다 온다.
네, 드론이 해준 게 지금은 저글링 3기 들어간 거였어요.
저 소문 났어요.
와, 이거 열받아서 본진에 캐논 받고 시작하네.
예, 예, 예.
예.
이거 지금, 예, 예. 하나.
저 이렇게 되면 일단 본진은 안전해지는데 앞마당!
앞마당이 어려움이 생겨요. 이러면
하나 가지고, 친구들 또 오죠?
또 들어온다. 이게 더 많이 들어왔어요.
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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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다.
큰일 났어요. 게이트 때렸죠.
이거 설마 드론 죽었나? 저 앞마당 드론?
예. 아이고,
죽었네요.
아!
죽었네.
아, 캐논 본진에다 박은 건 너무 나이스한 판단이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는 하나 지금 아예 수비를 올렸고요.
네.
예.
그리고 요 캐논 지키기 싸움인데,
자, 계산하고 있어요.
아니 드론을 어떻게, 이거 그래도 아픈 probe잖아. 아, 아까 그 아팠던 드론인가 보네요.
예, 드론도 아까 전 체력이 거의 바닥이었거든요.
네. 자, 어찌됐든 간에 수비는 됐습니다. 드론을 또 죽였고 이번 경기 진짜 재밌겠네요.
네. 일꾼 하나 끌어내고 빠져나가죠.
네.
탈출.
이게 발업 저글링들이 좀 섭섭하게 자꾸 나가야 되는 상황이 나오네요.
네. 다시 보내면 시간이 좀.
그러니까 본진 캐논 판단이 진짜 좋았어요. 드론 때문에 캐논 타이밍을 놓쳐갖고 저글링을 허용을 했는데 본진 캐논을 빠르게 판단한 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웬만하면 안 짓거든요.
트리플 올리고 있어요.
네.
근데 진짜 여기서 예, 호되게 좀 당할 바에는 아예 진짜 자원 쓰자.
예. 그러니까 게임이 파괴될 정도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 저글링 3기의 무게를 책정했던 겁니다.
네.
지금 되게 또 재밌는 장면이 나왔는데 두 선수가 변현제 선수와 이제 이제동 선수의 face cam에서 두 선수가 거의 1초 차이로 머리를 서로 이렇게 긁적였습니다.
오.
뒤통수를.
오.
아주 재밌는 장면이 예, 순간 순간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할 건가에 대한 고심들이 살짝씩 지나간 장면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미니와 JD. 네. 넥서스를 올리고 있고 지금 여기는 저글링.
저글링.
이번에도 좀 큰 사건이 벌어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오늘 역전 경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막 이러쿵저러쿵 하는 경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집중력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가난하게 출발을 해서 공격을 성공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한 번의 승부수로 이긴 경기가 꽤 있었어요.
네.
이제동의 승부수로.
저글링이 좀 나와 있고요.
이거 나온다라고 확신하고 있는 건가요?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글링.
아니면은 지금 두들 이거는 완전 강공이에요.
네. 이거 들어가는데.
와.
근데 캐논 하나에 zealot이 숫자가 꽤 되는데
네, 저글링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여기다가도 캐논 짓고 있어요.
예.
와, 저글링이 이렇게까지 뽑는다고요?
저글링.
어?
어?
올저글링이네?
이거는 이런 짓은 예전에
예, all 저글링이에요?
예.
이영한이 태풍이라는 별명이 붙는
네.
예.
시점에 3 hatchery 저글링 러시로 되게 엉뚱하게 이기는 그림들을 예전에 많이 보여줬는데 지금
예.
네.
이게 그래요. 승부수입니다.
저 캐논 취소만 안 하면.
이건 보험이라 취소 안 하겠죠.
이거 하나?
해약하면은 손해입니다.
네.
이게 two cannon에다가
계속 찍어내고요.
이미 아까 그 저글링을 그만큼 뽑았는데 아무것도 못한 상황에서 저그는 불리했단 말이에요.
예, 이거 완전 승부수예요.
네, 포지가 좀 돌아가고 있고요.
이거 3 hatchery 저글링 올인입니다.
네.
올인. 히드라보다 빠르고요. 당연히 히드라보다 빠르고 이거 나가면은 죽습니다.
나와요. 예, 제가 야,
예.
나가면 끝나는 거고요.
이야기 들었나요?
아까 저글링 숫자를 봤으니 나가면 안 되는
네. 아, 얘기 안 했어요 저는.
<laughs> 네.
거거든요.
지금 여기 이야기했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야, 이거 재밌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한 1분만 있으면 진짜 진짜 더 재밌어질 거예요.
네. 자, 여기 지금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네, 더 모읍니다.
자, 올인입니다. 올인.
더 모읍니다. Two cannon이 보험까지는 드러났어요.
네.
예, 또 probe 한 기가 대기하고 있는 것도 예, 그런 큰 사건 벌일 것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그러니까 커세어가 나옴과 동시에 뛸 거예요.
네. 자, 이 긴장감이 좀 맴돌고 있어요.
자, 갑니다. 갈 거예요.
추가 저글링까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나오고 있어요.
자, 커세어 나왔습니다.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네 부대, 거의 한 다섯 부대?
커세어 가죠. 이게 스타트, 이게 스타트예요.
자, 이거 봤어요?
이제 스타트예요.
나오는 거 봤어요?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됩니다.
자, 가죠. 신호.
네, 좀 늦었는데 이거 캐논, 예, 캐논 그대로 올릴 텐데,
거의 다섯 부대예요. 아, 캐논 지어지기 전에
추가 캐논 올라가. 자, 들어가자!
예,
자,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드리기 시작하죠.
3 hatchery 저글링 올인.
너 죽고 나 죽자!
근데 컨트롤 안 하면은 못 가요.
아니, 못 가, 못 가, 못 가. 아, GG!
GG.
미션 꽝! 이번 대결 변현제 승리! 자, 이렇게 마지막에 장식하게 되면서 이 변현제 선수가 결국엔 승리를 따내고 말았습니다.
네.
씨발, 부끄러워. 죄송합니다. 아이씨.